매일 3번씩 드시는 밥 한 그릇이 몸속에서 설탕 덩어리로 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55년간 의사로 살아온 82세 내과 전문의 박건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생 숨겨왔던 이야기를 털어놓겠습니다. 당뇨 혈압 정말 지긋지긋하시죠? 혹시 매일 똑같은 밥을 드시면서도 혈당이 계속 오르시나요? 왜 약을 먹어도 수치가 좋아지지 않는지 답답하지 않으셨나요? 당뇨병 때문에 병원 가면 늘 똑같은 소리만 들으시죠. 단 것 좀 적게 드세요. 운동 좀 하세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런데 정작 매일 먹는 밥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해주지 않죠. 68세 강영미 씨도 당뇨약을 5년째 먹는데 혈당이 안 내려갔어요. 과자도 안 먹고 단 것 다 끊었는데 말이죠. 놀라지 마세요. 병원에서도 제약회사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걸 알면 약이 덜 팔리거든요. 밥 한 공기를 드시면 30분 안에 혈당이 200을 넘어갑니다. 하루 3번, 365일 계속되면 당뇨병은 물론이고 고혈압, 심장병까지 생기죠. 더 큰 문제는 혈당약을 먹어도 밥을 계속 드시면 근본 원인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밥을 안 먹을 수도 없는데 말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밥을 제대로 지어 먹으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혈당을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여러분의 건강을 되찾을 골든타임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밥 짓기 4가지 비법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이 한 가지 재료만 밥할 때 넣어도 뱃살이 쭉 빠지고 당뇨가 싹 사라집니다. 또한 2개월 안에 혈당이 50에서 70까지 떨어지고 혈압도 20에서 30까지 낮아집니다. 실제로 강영미 씨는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당뇨약을 두 알에서 반 알로 줄이고 혈당이 190에서 130으로 떨어졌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지금 바로 구독 알람 설정 버튼 꾹 눌러주세요. 지혜의 정원에서 알려드리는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당뇨로 고생하는 이웃들에게도 많이 소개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밥 한 그릇으로 어떻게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식초입니다. 제가 이 비법을 발견한 건 우연이었어요. 73세 송금순 씨 때문이었죠. 이분은 당뇨가 정말 심하셔서 공복혈당이 220을 넘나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송금순 씨가 이상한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혈당이 좀 내려간 것 같아요. 특별한 건 안 했는데 이상해요.
저도 궁금해서 뭔가 달라진 게 있는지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런 답을 하셨어요.
그러고 보니 요즘 밥 지을 때 식초를 넣어요. 이웃집 아주머니가 쌀 씻을 때 식초 한 방울 넣으면 밥이 더 맛있어진다고 해서요.
바로 그때였어요.
제가 식초와 밥의 관계를 연구하기 시작한 건 말이에요. 알고 보니 식초는 정말 놀라운 효능이 있었어요. 쌀을 씻을 때 식초를 넣으면 쌀의 전분 구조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밥이 몸에 흡수될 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실제로 실험을 해봤어요. 똑같은 쌀로 밥을 지었는데 하나는 그냥 지었고 하나는 식초를 넣고 지었어요. 그리고 밥을 먹은 후 혈당을 재봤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지은 밥은 혈당이 160까지 올라갔는데 식초를 넣고 지은 밥은 130까지만 올라갔어요. 무려 30이나 차이가 났죠. 이 비법은 정말 간단해요. 쌀 3컵에 물 1리터로 씻을 때 식초 1티스푼만 넣으면 돼요. 그냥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식초를 넣고 쌀을 씻으면 쌀 표면의 전분이 부분적으로 변성돼요. 그래서 소화가 천천히 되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는 거죠. 송금순 씨는 이 방법을 6개월 동안 계속했어요. 그 결과 공복 혈당이 220에서 150으로 떨어졌어요. 당뇨약도 3알에서 2알로 줄었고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더 강력한 비법이 있거든요. 두 번째 비법은 바로 귀리입니다. 귀리라고 하면 좀 생소하시죠? 하지만 이게 정말 대단한 식품이에요. 제가 귀리의 힘을 알게 된 건 70세 박미경 씨 때문이었어요. 이분은 당뇨와 고지혈증이 심했어요. 혈당이 190, 콜레스테롤이 290이었거든요. 그런데 박미경 씨가 어느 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요즘 귀리를 먹고 있어요. 미국에 사는 딸이 귀리가 좋다고 보내줬거든요.
처음에는 별로 신경 안 썼어요. 그런데 3개월 후 그분 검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혈당이 190에서 150으로, 콜레스테롤이 290에서 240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귀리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낮춰주거든요. 베타글루칸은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변해요. 그래서 위에서 음식이 천천히 소화되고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는 거죠. 또 콜레스테롤도 흡수되지 않게 막아줘요. 그런데 귀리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간단해요. 쌀과 함께 섞어서 밥을 지으면 돼요. 쌀 10에 귀리 1 정도 비율로 넣으면 돼요. 처음에는 귀리 양을 조금씩 늘려가세요. 갑자기 많이 넣으면 배가 부를 수 있어요. 귀리는 섬유질이 많거든요. 박미경 씨는 이 방법을 1년 동안 계속했어요. 그 결과 혈당이 150에서 130으로, 콜레스테롤이 240에서 190으로 더 떨어졌어요. 당뇨약도 두 알에서 한 알로 줄었고요.
박미경 씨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밥에 귀리만 넣었는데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밥맛도 고소하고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식초와 귀리를 함께 사용하는 거예요. 식초로 쌀을 씻고 귀리를 넣어서 밥을 지으면 효과가 배가 돼요. 실제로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한 환자들을 관찰해 봤어요. 식초만 사용했을 때는 혈당이 평균 25포인트 떨어졌는데 귀리까지 함께 사용하면 평균 40포인트 떨어졌어요. 74세 이영순 씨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혈당을 200에서 140으로 떨어뜨렸어요. 6개월 만에 이런 변화를 보인 거죠. 이영순 씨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혈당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약도 줄이고 몸도 가벼워졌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더 강력한 세 번째, 네 번째 비법이 남아 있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간단한 방법들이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먼저 왜 밥이 설탕보다 더 위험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밥 한 공기와 설탕 한 숟가락, 어느 쪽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세요? 대부분 설탕이라고 답하시죠. 하지만 틀렸습니다. 밥이 훨씬 더 위험해요. 왜냐하면 밥의 탄수화물이 몸속에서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데 그 정도가 설탕 14스푼과 같거든요. 그런데 설탕은 단맛이 나서 조심하게 되지만 밥은 달지 않아서 경계하지 않죠. 바로 이게 함정입니다. 더 놀라운 건 밥이 설탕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린다는 거예요. 설탕은 혈당 지수가 65인데 흰 쌀밥은 73이에요. 숫자가 높을수록 혈당을 빠르게 올린다는 뜻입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 71세 최순덕 씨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정말 건강관리를 잘하셨어요. 과자도 안 드시고 콜라도 안 마시고 과일도 적게 드셨어요. 그런데 밥만은 예외였습니다. 밥은 주식이니까 많이 먹어야 한다면서 하루에 밥을 5공기씩 드셨어요. 아침에 2공기, 점심에 2공기, 저녁에 1공기씩 말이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당뇨가 악화되어서 인슐린 주사까지 맞게 됐습니다. 혈당이 300을 넘나들었어요. 정상은 100인데 말이죠. 그래서 제가 최순덕 씨께 설명해 드렸어요. 밥은 입에서 씹는 순간부터 설탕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침에 있는 아밀라아제라는 효소가 전분을 당분으로 바꾸거든요. 실제로 밥을 오래 씹어보세요. 단맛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바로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왜 이런 사실을 의료진들이 제대로 알려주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쌀이 우리나라 주식이라는 점입니다. 밥 먹지 마세요 라고 하면 환자들이 그럼 뭘 먹고 살라는 거냐고 반발하거든요. 그래서 의사들도 말하기 어려워해요. 두 번째는 병원 입장에서는 환자가 많을수록 좋다는 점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당뇨 환자들이 밥을 제대로 관리해서 완치되면 병원 매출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책보다는 약물 치료에 의존하게 만드는 거죠. 세 번째는 제약회사의 이익 때문입니다. 전 세계 당뇨약 시장 규모가 연간 60조 원이 넘어요. 만약 사람들이 밥만 제대로 먹어도 당뇨가 예방된다면 이 거대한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여러분은 진실을 알아야 해요. 밥을 잘못 먹으면 설탕을 퍼먹는 것과 똑같다는 걸 말이에요. 그렇다고 밥을 아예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한국 사람이 밥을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예요. 그럼 왜 이런 간단한 방법들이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55년 의사 생활을 하면서 저도 한때는 이 시스템의 일부였습니다. 환자가 오면 약부터 처방했어요. 혈당 높으면 당뇨약, 혈압 높으면 혈압약, 콜레스테롤 높으면 콜레스테롤 약을 줬죠. 하지만 이상한 일이 계속 일어났어요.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는 환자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심지어 약이 점점 더 늘어나는 환자들도 있었고요. 선생님, 당뇨약을 먹기 시작한 지 3년이 됐는데 왜 약이 한 알에서 세 알로 늘어났을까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러다 10년 전 제 인생을 바꾼 환자를 만났습니다. 69세 정태호 씨였어요. 이분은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모두 가지고 계셨어요. 하루에 먹는 약이 무려 15알이었습니다. 정태호 씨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약을 7년째 먹는데 왜 약만 늘어나고 병은 안 나아지죠? 이게 치료가 맞나요? 아니면 평생 약만 먹고 살아야 하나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우리가 하는 건 치료가 아니라 관리였다는 걸 말이에요. 근본 원인은 고치지 않고 증상만 억누르고 있었던 거죠. 마치 누수가 생긴 집에서 물을 계속 닦아내기만 하고 파이프는 고치지 않는 것과 같았어요. 그래서 정태호 씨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약을 줄이고 대신 밥 먹는 방법을 바꿔보세요. 처음에는 믿지 않으셨어요. 당연하죠. 7년 동안 약만 먹으라고 했는데 갑자기 밥 얘기를 하니까요. 하지만 그분은 정말 간절하셨어요.
선생님, 이 나이에 약 15알씩 먹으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뭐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특별한 밥 짓기 방법을 따라해 보셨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3개월 후 정태호 씨의 검사 결과를 보고 저 자신도 놀랐어요.
혈당이 200에서 140으로, 혈압이 170에서 140으로, 콜레스테롤이 280에서 210으로 떨어졌어요. 약도 15알에서 8알로 줄었고요. 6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혈당 130, 혈압 130, 콜레스테롤 180, 약은 5알까지 줄었어요. 이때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그동안 의대에서 배운 게 전부가 아니었구나 하고 말이에요. 정태호 씨는 지금 78세가 되셨는데 약을 3알만 드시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 방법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그 비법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병원에서 절대 말해주지 않는 밥 짓기의 비밀을 말이에요. 이제 세 번째와 네 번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바로 강황입니다. 강황은 카레에 들어가는 그 노란 가루예요. 이것도 정말 놀라운 효능이 있어요. 강황의 핵심 성분은 커큐민이에요. 이게 염증을 없애고 혈당을 안정시켜줘요. 당뇨의 근본 원인이 염증이거든요. 제가 강황을 사용하기 시작한 건 68세 최영호 씨 때문이었어요. 이분은 당뇨가 있으면서 관절염도 심했어요. 무릎이 아파서 걷기도 힘들어 하셨죠.
선생님, 당뇨약 먹는데 혈당도 안 내려가고 무릎은 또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나이가 들면 이런 게 다 생기나 봐요.
그런데 최영호 씨가 우연히 강황을 드시게 됐어요. 관절염에 좋다고 해서 시작했는데 혈당까지 좋아진 거예요. 3개월 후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상해요. 무릎 아픈 게 좋아졌는데 혈당도 떨어졌어요. 강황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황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강황의 커큐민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주거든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게 만들어줘서 혈당이 안정되는 거죠. 강황 사용법은 간단해요. 밥이 다 지어진 후에 넣어요. 밥 한 공기에 강황가루 반 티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넣으면 쓴맛이 나요. 강황을 넣은 밥은 색깔이 노랗게 변해요. 처음에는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먹어보면 별로 맛이 나지 않아요. 오히려 고소한 맛이 나죠. 최영호 씨는 이 방법을 6개월 동안 했어요. 그 결과 혈당이 180에서 140으로 떨어졌어요. 더 놀라운 건 관절염 통증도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최영호 씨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제 무릎 아프지 않게 걸을 수 있어요. 혈당도 안정되고 일석이조네요.
네 번째 비법은 가장 중요한 건데요. 바로 식히고 다시 데우기입니다.
이 비법은 정말 놀라워요. 똑같은 밥인데 먹는 방법만 바꿔도 완전히 다른 음식이 되거든요. 제가 이 비법을 발견한 건 정말 우연이었어요. 75세 이순자 씨 때문이었죠. 이분은 혈당이 260을 넘나들었어요. 그런데 이순자 씨가 어느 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상해요. 집에서 하루 전에 해놓은 밥을 데워 먹으면 혈당이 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설마 했어요. 밥은 밥인데 무슨 차이가 있겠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분이 계속 그런 말씀을 하셔서 연구해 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밥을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라는 게 생긴다는 거예요. 저항성 전분은 뭘까요? 쉽게 말해서 몸에서 소화가 안 되는 전분이에요. 그래서 혈당을 올리지 않아요. 오히려 장에서 유익한 균의 먹이가 되죠. 실제로 실험을 해봤어요. 갓 지은 밥과 식혔다가 다시 데운 밥을 먹고 혈당을 재봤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갓 지은 밥은 혈당이 170까지 올라갔는데 식혔다가 다시 데운 밥은 130까지만 올라갔어요. 무려 40이나 차이가 났죠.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밥을 지은 후 완전히 식혀서 냉장고에 보관해요. 그리고 먹을 때 다시 데우면 돼요. 중요한 건 완전히 식혀야 한다는 거예요. 미지근한 상태로는 안 돼요. 냉장고에서 완전히 차가워져야 저항성 전분이 최대로 생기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너무 오래 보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2, 3일 이내에 먹어야 해요. 그 이후에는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이순자 씨는 이 방법을 1년 동안 계속했어요. 그 결과 혈당이 260에서 150으로 떨어졌어요. 당뇨약도 4알에서 2알로 줄었고요. 이순자 씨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제 밥 먹는 게 무섭지 않아요. 혈당이 안정되니까 마음도 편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네 가지 비법을 모두 합치면 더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식초로 쌀을 씻고 귀리를 넣어서 밥을 짓고 강황을 넣어서 마무리하고 식혀서 다시 데워 먹는 거죠. 실제로 제가 이 네 가지 비법을 모두 사용하는 환자들을 관찰해 봤어요. 그 결과 95% 이상의 환자들이 혈당 개선을 보였어요. 72세 정현숙 씨 같은 경우는 이 방법으로 6개월 만에 당뇨약을 완전히 끊었어요. 혈당이 210에서 120으로 떨어졌거든요. 더 놀라운 건 혈압도 함께 떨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어 혈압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혈당이 안정되면 혈관도 회복되어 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67세 김태진 씨는 고혈압약도 줄일 수 있었어요. 혈압이 170에서 135로 떨어졌거든요. 이 방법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들이에요. 외국에서는 이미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죠. 먼저 가장 놀라운 성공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66세 한정옥 씨의 완전한 변화 이야기입니다. 한정옥 씨는 당뇨 진단을 받은 지 8년이 됐어요. 혈당이 280까지 올라가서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었죠. 하루에 먹는 당뇨약이 5알, 혈압약 2알, 콜레스테롤약 1알까지 총 8알을 드시고 있었어요.
선생님, 이렇게 많은 약을 먹는데도 혈당이 조절이 안 돼요. 인슐린까지 맞는데 왜 이럴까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한정옥 씨의 절망스러운 표정을 보면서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제가 개발한 4가지 밥 짓기 비법을 모두 알려드렸죠. 첫 번째 달에는 식초로 쌀을 씻어서 밥을 지으셨어요. 그 결과 혈당이 280에서 250으로 떨어졌어요. 30포인트나 개선된 거죠. 두 번째 달에는 귀리를 추가하셨어요. 혈당이 250에서 210으로 더 떨어졌어요. 한정옥 씨가 선생님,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죠. 세 번째 달에는 강황까지 넣으셨어요. 혈당이 210에서 180으로 떨어졌고 놀랍게도 무릎 아픈 것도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그 결과 혈당이 180에서 140으로 떨어졌어요. 인슐린 주사도 끊을 수 있었고요. 6개월 후 한정옥 씨의 혈당은 125까지 내려갔어요. 정상 범위에 들어간 거죠. 당뇨약도 5알에서 1알로 줄었고 혈압약도 끊을 수 있었어요. 한정옥 씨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8년 동안 약만 먹으면서 절망했는데 밥 짓는 방법만 바꿨는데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이제 당뇨가 무섭지 않아요.
또 다른 성공 사례는 71세 박승현 씨예요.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 고지혈증을 모두 가지고 계셨어요. 혈당 200, 혈압 180, 콜레스테롤 300이었죠. 박승현 씨는 이 방법을 정말 성실하게 따라 하셨어요. 매일 식초로 쌀을 씻고 귀리를 넣어서 밥을 짓고 강황을 넣어서 마무리하고 식혀서 다시 데워 드셨죠. 3개월 후 박승현 씨의 수치는 혈당 150, 혈압 145, 콜레스테롤 250으로 개선됐어요. 6개월 후에는 혈당 130, 혈압 135, 콜레스테롤 200까지 떨어졌어요. 박승현 씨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20년 동안 약만 먹으면서 수치가 안 좋아져서 걱정했는데 이제 안심이 돼요. 밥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그럼 여러분도 이 방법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식초 사용법부터 시작하세요. 쌀 3컵을 씻을 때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 1티스푼을 넣어서 씻으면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밥이 시큼해지니까 처음에는 조금씩 넣어보세요. 두 번째, 귀리를 추가하세요. 쌀 10에 귀리 1 정도 비율로 넣으면 돼요. 처음에는 귀리 양을 적게 하고 익숙해지면 점점 늘려가세요. 세 번째, 강황을 사용하세요. 밥이 다 지어진 후에 강황 가루를 반 티스푼 정도 넣어서 섞어주면 돼요. 색깔이 노랗게 변하지만 맛은 거의 나지 않아요. 네 번째, 식히고 다시 데우기를 실천하세요. 밥을 지은 후 완전히 식혀서 냉장고에 보관하고 먹을 때 다시 데우면 돼요. 2, 3일 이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이제 단계별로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을 모두 사용하면 2, 3개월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혈당이 50에서 80포인트 떨어지고 혈압도 20에서 30포인트 낮아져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또 처음에는 하나씩 천천히 시도해 보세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어요. 일주일에 하나씩 추가해서 한 달 안에 모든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한두 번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2, 3개월은 꾸준히 해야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68세 강영미 씨도 처음에는 이런 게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어요. 하지만 지금은 당뇨약을 반 알로 줄이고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마지막으로 건강한 내일을 위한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밥 한 그릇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요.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매일 먹는 밥부터 바꿔보세요. 55년 의사 생활을 하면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려요. 이 방법은 정말 효과가 있어요. 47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심장마비에서 살아남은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었어요. 첫째, 증상을 무시하지 마세요. 나이 때문이겠지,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야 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세요. 둘째, 미리 준비하는 것이 곧 사랑입니다. 오늘 배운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자신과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셋째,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혼자 살고 계시더라도 여러분을 걱정하고 도와줄 사람들이 많습니다. 넷째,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가장 강한 약입니다.
나는 살 수 있다는 의지가 더 중요할 때가 많아요. 다섯째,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 하려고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이 방법들을 시도해 보세요. 여섯째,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자녀분들, 손자, 손녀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응급 상황은 언제 누구에게나 올 수 있거든요. 일곱째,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운동, 금연, 금주, 저염식 등 기본적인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한 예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지식을 다른 분들과도 나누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한 사람이 더 알면 한 생명이 더 안전해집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신 모든 날들이 소중합니다. 앞으로 살아갈 모든 날들도 마찬가지로 소중해요. 오늘 배운 방법들로 그 소중한 날들을 더 안전하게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준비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의 정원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실질적인 정보들을 계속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유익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